다초점 렌즈 이용 시 어, 렌즈가 이제 기능을 잘 하려면 전낭 절개의 위치 및 원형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, 환자분의 동공의 이제 중심과 시축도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원하는 부위에 정확한 원형의 이제 전낭 절개를 할 수가 있고, 사이즈 조정도 이제 크기 조정도 가능합니다. 또한 이제 우리가 난시용 렌즈를 이용할 때가 있는데, 이 난시용 렌즈 이용 시 난시 축을 이 원형 절개면의 표면에 표시를 할 수가 있어 정확한 축으로 삽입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수정체 제거 시 레이저로 먼저 조각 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과일을 이제 믹서기로 분쇄를 할 때 조각을 내서 넣으면 좀 더 쉽고 빠르게 되겠죠. 동일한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특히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각막 내피세포가 약한데, 레이저를 이용해 수술 시 이 각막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조직의 손상을 이제 줄일 수가 있습니다.